기쁨의 제물이 되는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온전히 살아계신 하나님만 증거하는 시간이 되기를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어떠한 저의 삶의 이야기 이런 것을 드러내는 시간이 아니라 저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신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온전히 드러내는 시간이고 싶습니다. 저는 모태신앙 가정에서, 신앙이 있는 가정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고요. 저는 신앙이 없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10살 때까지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집에서 그렇게 생활을 해하다가 제가 이래봬도 지금은 사투리를 안 쓰지만 경상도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한 9살 때까지 경상도에 살다가 10살 때 이제 음악 교육을 좀 제대로 받고 싶어서 서울에 올라오게 됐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학교도 당연히 제가 이제 대구에 있는 시각장애 학교를 다녔다가 서울에 있는 학교로 전학을 가게 됐는데 서울에는 맹학교가 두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한빛 맹학교로 전학을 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학교는 미션스쿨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는 이때까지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거기서 매주 수요일 오후 6교시만 되면은 채플 수업을 그렇게 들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배가 정말 자주 있어요. 이제 무슨 50주년, 학교 몇 주년 기념 예배, 무슨 이제 추도 예배 이런 것도 있고 예배가 정말 자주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제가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왜 이렇게 예배를 자주 드릴까 좀 되게 거북스러웠고 낯설었고 그랬는데 시간이 조금씩 지나니까 이제 그 예배 때 들었던 찬송가들을 계속 이제 많이 또 부르고 또 부르고 반복적으로 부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제가 점자 주보를 보면서 제가 믿음이 있어서 찬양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노래가 하고 싶어가지고 점자 주보를 보면서 찬양도 크게 크게 부르고 막 목사님이 뭐라고 뭐라고 설교하시거나 그러면 장로님이 막 기도하시거나 그러면 무슨 말인지도 모르면서 엄청 제가 큰 소리로 아멘도 열심히 하고 그냥 믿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귀엽잖아요. 초등학교 3학년 꼬만한 애가 찬양 이렇게 크게 크게 부르고 뭔 말인지도 모르는데 아멘 그렇게 열심히 하면 선생님들이 그렇게 예뻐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쁨 받으려고.